공부하란 말 이제 그만하세요. 아이가 먼저 움직이게 만드는 이것. 아이들이 부모의 말을 잘 듣지 않는 건 흔한 일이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공부하라는 말에는 더 강하게 반발하곤 합니다. 아이는 부모가 어떤 말을 해도 다 잔소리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. 시험 준비는 어떠냐는 말도, 친구들이랑 어떻게 지내냐는 말도 잔소리로만 느끼고 피합니다. 하지만 부모가 하는 말은 결국 아이의 삶에서 꼭 필요한 가치와 중요한 일들에 대한 조언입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아이들이 그 말을 피하지 않고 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? 이럴 때 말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, 바로 필사를 추천합니다. 아이의 어휘력을 위한 육십육 일 필사 노트는 친구 관계, 공부의 의미 등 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돕는 문장들로 구성되어 있어 부모의 진심을 자연스럽게 전해줍니다. 아이 스스로 필사를 하는 과정에서 시켜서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닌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를 깨닫고 스스로 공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. 또 문장 속 핵심 단어에 사전적 의미를 함께 담아 아이의 어휘력까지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육십육 일 동안 매일 한 장씩 필사를 해보세요. 육십육 가지 나의 마음의 키를 한 뼘 자라게 해줄 수 있는 말이 어휘력은 물론 내 마음까지 성장시켜 줄 것입니다. 왜 육십육 일일까요? 어떤 행동이 습관으로 형성되기 위해선 최소한 육십육 일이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아이의 어휘력을 위한 육십육 일 필사 노트 한 권을 끝내고 나면 자연스레 글쓰기가 습관처럼 자리 잡힐 것입니다. 육십육 일 필사로 여러분의 세상을 넓혀보세요. 백이십만 독자가 선택한 김종원 작가님의 아이의 어휘력을 위한 육십육 일 필사 노트. 나만의 빛으로 언제나 반짝이고 있어요. 마음은 단단해지고 어휘력은 탄탄해지는 육십육 일의 기적. 아이의 어휘력을 위한 육십육 일 필사노트, 김종원 작가.